안녕하세요. 저는 오늘부터 여러분과 딥러닝 개론을 함께 공부할 이종혁입니다. 네, 이렇게 뵙게 되어서 반갑습니다. 저희 목차로는 우선 인공지능과 머신러닝 그리고 딥러닝으로 이어지는 세 가지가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용어를 먼저 살펴보고요. 그 다음에 인공지능의 역사 그리고 현재 어떻게 트렌드가 가고 있는지를 살펴본 다음에 마지막으로는 현업에서 지금 어떤 딥러닝이 활용되고 있고 어떤 사례들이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처음으로 인공지능과 머신러닝 그리고 딥러닝에 대해서 어떤 차이가 있는지 살펴보도록 할게요. 우선 기본적으로 세 가지는 포함 관계에 있습니다. 그래서 인공지능이라는 큰 범주 안에 머신러닝이 들어가고 그 머신러닝이라는 범주 안에 딥러닝이라는 게 들어갑니다. 그래서 인공지능 요 부분 있죠. 요 부분은 이제 인공지능이지만 머신러닝이 아닌 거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머신러닝 안에도 머신러닝이지만 딥러닝이 아닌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이 용어를 설명하는 일 단원에서 인공지능이라고 한다면은 요 부분을 얘기하는 거고요. 그리고 머신러닝이라고 한다면 요 부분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딥러닝이면은 딥러닝을 얘기하는 형태로 먼저 용어를 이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인공지능을 먼저 살펴볼게요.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인공지능은 혹시 어떤 거였나요? 인공지능은 간단하게 인공적으로 지능을 만든 거, 그러니까 말 그대로 어, ai, Artificial Intelligence인데 그냥 인공적으로 지능을 만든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모두 다 지능이 있죠. 제가 지금 뭐 어떠한 말을 했을 때 그 말을 듣고 이해하시는 그 지능이 있습니다. 그러면 그 사람이 가진 지능은 어떻게 동작할까를 고민하면서 그 지능을 인공적으로 만든 게 이제 인공지능인 거죠. 그래서 제가 how를 적어놨는데 이제 인공지능과 머신러닝, 딥러닝이 각각 어떻게 다른지를 얘네가 어떤 식으로 동작하는지로 살펴볼 거예요. 그래서 점진적인 학습 알고리즘을 통해서 스스로를 개선하여 데이터 프로그래밍이 되도록 지원을 하는 게 인공지능인데, 여기서 개선과 이제 알고리즘 요 두 개가 포인트입니다. 그렇다면 사람들은 왜 인공지능을 사용하려고 할까요? 그거에 대해서 뒤에서 살펴보면은 특별히 그 인공지능 중에서 머신러닝에 포함되지 않는 인공지능을 저희는 규칙 기반이라고 부르는데, 그 규칙 기반의 학습과 추론을 한번 살펴볼게요. 우선 앞에서 저희가 왜 인공지능을 사용할까에 대한 답은 여기 자동화와 최적화에 있습니다. 저희가 매일매일 밥을 먹죠. 하루에 아침, 점심, 저녁 세 끼를 먹어요. 근데 이건 어차피 저희가 해야 되는 거니까 매일 반복적으로 똑같이 하는데, 우리가 그 외의 일들이 있습니다. 꼭 내가 직접 하지 않아도 되는 일들. 근데 그거를 내가 백 번이고 천 번이고 직접 하는 것보다 그거를 한 백 번 정도 얘한테 보여주면은 나머지 백일 번부터 천 번까지를 얘가 알아서 할 수 있다면 그러면 저희는 구백 번의 시간을 아낄 수 있잖아요. 이렇게 저희가 가지고 있는 시간을 아끼는 자동화 최적화를 하기 위해서 저희는 인공지능을 사용합니다. 그 중에서도 저희가 규칙 기반을 먼저 살펴볼 건데, 얘는 규칙을 도출하는 게 이 규칙 기반 인공지능의 학습에 해당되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데이터 X가 들어가면 현상 Y가 나오고 그 과정을 제가 함수라고 그리고 지식이라고 표현을 해놨는데, 예를 들어서 여기 빵가루가 들어가요. 빵가루가 들어가면은 여기 빵이 나오겠죠? 그러면은 그 과정에서 저희가 해야 되는 것들이 있어요. 실제로는 그 규칙을 살펴보면 밀가루를 몇, 얼마큼 넣어야 되는지, 물을 얼마큼 넣어야 되고 기계에 몇 분의 타이머를 맞춰줘야 되는지 그런 규칙들이 있는데, 그런 규칙들을 이거를 한 번에서 백 번까지 반복하면서 저희가 규칙을 직접 찾는 거죠, 사람이. 그래서 그 규칙을 찾으면은 백일 번부터 천 번까지는 내가 직접 하지 않아도 그런 타이머를 설정해 놓고 그람수를 자동으로 재놓으면은 이제 규칙 기반으로 알아서 돌아가도록 하는 게 인공지능입니다. 그래서 새로운 데이터, 그러니까 백일 번째 빵을 만들 때 우리가 여기 백 번 동안 빵을 만들면서 나온 규칙들이 있잖아요. 그 규칙이 여기 있습니다. 이 규칙은 사람이 정한 거예요. 사람이 정한 규칙이 있고 그 규칙을 기반으로 백일 번째부터는 판단, 그러니까 여긴 빵이 나와야겠죠? 빵이 나오도록 하는 게 이제 규칙 기반 인공지능입니다. 뭐 다른 예시를 하나 먼저 살펴볼게요. 여기 이거는 우리가 봤을 때 누구죠? 남자와 여자 중에? 남자죠? 저희는 이걸 알아요. 그냥 딱 보면 알아요. 근데 인공지능은 모를 거예요. 그래서 이 사진을 보면서 얘가 남자고 얘가 여자인 거를 알려줘야 돼요. 근데 아까 봤듯이 이 규칙을 도출했는데 이 규칙 도출을 누가 했냐면은 인간이 했어요. 네, 규칙 기반 알고리즘에서는 인간이 규칙을 도출해줘야 돼요. 그래서 여기 남자는 턱수염이 있네. 아, 그럼 턱수염이 있으면 남자인가 보다. 규칙 일을 만들었죠. 여자는 머리가 길어. 그러면 머리 길다 규칙 이를 만들어요. 그리고 여자는 여기 눈에 화장이 되어 있어. 그럼 규칙 삼을 만들었죠. 그리고 남자는 손이 커. 이건 규칙 사를 만듭니다. 뭐 쭉쭉쭉 이런 식으로 일 번부터 백 번, 아까 예시를 백 개를 말씀을 드렸는데 계속 여러 번 데이터를 반복해서 보면서 그 규칙을 사람이 직접 만들고 그걸 기반으로 백일 번째 사진이 들어왔을 때 이 규칙을 기반으로 했을 때 여잔지 남잔지 분류해주는 그게 이제 규칙 기반의 원리입니다.
그래서 이 일 번부터 백 번까지 내가 데이터를 보면서 규칙을 만들어가는 거를 이 규칙 기반에서 학습인 거고요. 백일 번째부터 들어오는 거를 이 학습된, 그러니까 우리가 사람이 도출해낸 이 규칙을 기반으로 분류해내는 거를 이제 추론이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 학습과 추론이 이 규칙 기반 인공지능에서 머신러닝과 딥러닝으로 갈수록 어떻게 달라지는지를 기반으로 인공지능, 머신러닝, 딥러닝에 비교해서 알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으로 머신러닝을 살펴볼 건데요. 머신러닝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엠엘이라고도 많이 부르는데 이게 인간의 개입 없이가 포인트입니다. 아까 앞에서는 규칙 기반은 사람이 직접 규칙을 정해줬었어요. 근데 얘는 진짜 찐 스스로가 돼요. 그러니까 앞에서의 스스로는 인간의 개입이 있는 스스로였는데 여기는 인간의 개입 없이 기계가 스스로 학습하는 기술을 머신러닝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스스로 원리를 학습한다. 이게 포인트고요. 여기서도 똑같은 거는 지속적으로 데이터를 전달을 해줘야 돼요. 그렇다면은 왜 규칙 기반 말고 머신러닝이 나오게 되었을까를 한번 고민해 보시고 다시 영상을 시작해 주시면은, 네, 머신러닝에서는 아까 이 똑같아요. 이 프로세스는 똑같은데 이 함수, 지식을 얻는 과정이 다릅니다. 스스로 추론하고 스스로 학습한다. 여기서 스스로의 의미를 한번 예시를 뒤에서 같이 살펴볼게요. 네, 아까는 남자와 여자 한 명씩 있는 사진을 봤는데 이렇게 주기적으로 남자와 여자의 얼굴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 전에는 우리가 이 사진을 보면서 인간이 직접 어, 남자는 턱수염이 있고 여자는 눈화장이 있고 이런 식으로 규칙을 사람이 직접 만들었었어요. 근데 머신러닝부터는 스스로 학습을 한다라고 했잖아요. 요 사진을 넣고 야, 이게 여자라는 것만 알려줘요. 여자라는 것만 알려주고 이게 남자라는 것만 알려주고 여자라는 거, 여자, 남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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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자, 남자. 여기 남자, 여자, 여자, 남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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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자, 남자, 여자. 이런 식으로 알려만 줍니다. 특징을 저희가 직접 고르지 않고 모델이 스스로 학습하고 스스로 추론하도록 해요. 그래서 쭉 다 보여준 다음에 예를 들어 여기 뒤에 세 개를 모델에 보여주지 않은 데이터예요. 여기까지만 보여줬어요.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백일 번째가 되는 거죠. 아까 백 개씩 보여준다라고 했을 때 백일 번째 모델이 보여주지 않, 모델이 보지 않은, 모델에 보여주지 않은 이 사진을 보여줬을 때 모델이 이거를 알아서 여자라고 추론하는 거죠. 그게 머신러닝의 학습과 추론입니다. 네, 앞에 규칙 기반을 다시 보면은 규칙 기반의 학습과 추론은 사람이 직접 이 특징들을 만들어줘야 됐어요. 그 다음에 모델이 보지 않은 걸 추론을 했었죠.
근데 머신러닝에서 학습과 추론은 학습을 할 때도 그냥 남자, 여자라는 것만 알려주고 따로 우리가 어떠한 규칙을 만들지 않습니다. 알아서 학습하도록 해요. 그래서 이게 여자, 남자, 남자라고 분류를 해내게 되는 거죠. 그렇다면 딥러닝, 그러니까 머신러닝에서도 딥러닝이라는 게 있는데 그 딥러닝은 어떻게 다를까라고 했을 때 깊게 쌓은 모델을 활용한다가 이제 큰 차이점입니다. 그래서 그거를 저희가 neural net이라고 해요. 이게 인간의 뇌, 그 인간의 뇌에 있는 뉴런을 모방해서 만들었다 해서 neural net인데 이제 머신러닝과 달리 딥러닝은 모델을 깊게 쌓는 것이 특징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막 엄청 복잡한 무언가가 있죠. 이게 인간의 뇌 뉴런들이 어떻게 학습하는지를 본떠서 이렇게 깊게 모델을 쌓은 건데, 네, 이렇게 깊게 모델을 쌓은 neural net 모델을 사용한다가 이제 딥러닝입니다. 그래서 뒤에서 배우겠지만 이제 디엔엔, 씨엔엔, 그리고 알엔엔 이런 애들이 이제 neural net이어서 뒤에가 엔엔인 거고요. 요런 애들이 이제 딥러닝의 일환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가서 뭐 버트라는 모델, 그리고 여러분이 아는 지피티, 여러분 챗 지피티 다들 아시죠? 그런 지피티라는 모델이 나오게 된 거죠. 그리고 딥러닝에서 학습과 추론의 특징은 또 머신러닝과 어떠한 차이점이 있겠죠. 어떠한 차이점이 있을지 봤을 때는 스스로 추론하는 거는 똑같은데 어, 특성을 지정해 줄 필요가 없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아까 이 이미지를 머신러닝에 넣을 때 이 이미지를 넣고 얘가 남자라는 것만 알려준다고 했어요. 근데 이 이미지를 넣을 때 어, 이 이미지에 이 이미지라는 데이터를 살펴봤을 때 자세히 보면은 특성을 나눌 수 있거든요. 뭐 눈 데이터가 있을 수도 있고 코 데이터가 있을 수도 있고 입 데이터가 있을 수도 있어요. 근데 모델이 얘가 남잔지 여잔지 분별할 때는 예를 들어 코 데이터를 넣어줬을 때 더 잘해요. 혹은 뭐 요런 목 주름, 목 주름이란 데이터를 따로 나눠서 아, 요 부분을 모델이 보고 남잔지 여잔지를 판단을 하는구나. 그러니까 내가 정해주는 건 아니지만 결과론적으로 모델이 어떤 걸 보고 판단했을까 했을 때 이런 잘 보는 부분들이 있으면은 그런 특성들을 따로 지정해 줄 수가 있습니다. 머신러닝에서는. 근데 딥러닝은 이런 특성조차 지정해 줄 필요가 없어요. 그러니까 완전 자동으로 하는 거죠. 완전히 이미지만 넣어주면은 알아서 얘가 결과까지 추론을 해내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딥러닝의 다른 이름이 이제 블랙박스 모형이라고 부릅니다. 그러니까 얘가 왜 잘하는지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딥러닝이 모델을 깊게 쌓았더니 머신러닝보다 잘한다 라는 결과는 나왔는데 이게 왜 잘하는지 몰라서 블랙박스 모형이라는 이름을 또 가지고 있긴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주어졌을 때 그냥 진짜 그냥 덩그러니 주는 거예요. 여기서 어디에 집중해 이런 말도 할 필요가 없어요. 딥러닝은 그냥 이미지를 주면은 알아서 잘 분류를 해냅니다. 네, 여기까지가 이제 딥러닝과 그리고 그 전에 머신러닝 그리고 규칙 기반의 인공지능 이 세 가지의 차이를 살펴본 건데요. 그 다음은 이제 딥러닝을 학습하거나 머신러닝을 학습할 때 지도학습과 비지도학습 그리고 정형 데이터와 비정형 데이터 이렇게 각각의 두 가지의 차이점이 있거든요. 그 차이점에 대해서 한번 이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지도학습을 볼 건데 지도학습은 요거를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모델에 아까와 같은 이미지를 넣어주든 어떠한 입력을 넣어줘요. 입력을 넣어주면은 모델은 추론을 해서 출력을 하겠죠. 근데 지도학습이에요. 말 그대로 지도를 해주는, 제가 좋아하는 무한도전 짤인데 자 이게 클릭이야 라고 직접 알려주는 것처럼 이 인풋에 대한 정답 값이 어떤 건지를 같이 전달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미지를 넣는다고 하면은 이미지면은 이 이미지가 남잔지 여잔지를 추론을 해야 돼요. 근데 얘가 여자야 혹은 남자야 를 전달을 합니다. 그러면 지도학습이 학습하는 원리는 만약에 얘가 여잔데 남자라고 잘못 예측했다고 하면은 그 사이에서 잘못된 예측한 거를 계산을 해요. 그래서 모델한테 전달을 합니다. 이런 방식으로 학습을 하게 되는 게 이제 지도학습이고요. 이따 뒤에서 비지도학습은 나오겠지만 지도학습은 이 정답값, 라벨 혹은 레이블이라고 부르는데 어, 레이블이라고 부를게요. 이 레이블 값을 같이 전달해 준다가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예시로는 개, 고양이 분류 문제가 있고 그리고 뉴스 요약 문제가 있어요. 어떤 예시냐면 지금 얘를 주면서 이 이미지를 주면서 얘는 강아지야 라고 알려주고 학습을 하는 경우가 있고요. 그리고 얘 같은 경우는 이제 고양이야 라고 이 이미지를 뭐로 분류해야 될지 정답과 데이터를 같이 전달을 하는 거죠. 그리고 요약 같은 경우도 요즘 뉴스에 보면은 심심치 않게 뉴스 본문 위에 이렇게 뉴스에 대해서 짧게 요약된 요약문을 볼 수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뉴스 요약을 할 때도 데이터로 뉴스 본문을 넣고 본문을 넣어요. 본문을 넣고 그 본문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 요약을 해야 될지 이렇게 요약을 해 하고 요약 예시를 줍니다. 요약 예시를 같이 줘요. 그래서 모델이 이 본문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 요약을 했는지 그 결과와 내가 준 요약 예시 사이에 계산을 해서 그걸 모델한테 알려주는 거죠. 좀 더 다른 방향으로 해, 혹은 잘하고 있어, 이런 식으로 알려줍니다. 이게 하나하나 정답을 같이 주면서 학습을 해서 지도학습입니다. 그러면 지도학습의 장단점이 있겠죠? 지도학습의 장점은 일단 정답을 같이 주기 때문에 학습이 웬만하면 잘 됩니다. 다만 단점은 뭐 이런 정답 데이터, 레이블 데이터를 하나하나 다 만들어줘야 돼요. 그러다 보니까 데이터를 만드는 비용이나 시간이 많이 들어간다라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비지도학습은 말 그대로 입력값만 사용을 해요. 그러니까 지도를 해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 뭐 이런 게 있지만 입력을 넣고 출력이 나오면은 여기 instance나 input이라고 해놨는데 요건 뒤에서 같이 살펴볼게요. 그래서 이건 고등학교 자습 사진인데 말 그대로 비지도학습은 자습하는 학습 방법입니다. 요 예시를 보시면 좀 더 이해가 되실 텐데 요거는 어떤 글이 있었어요. 이건 우리가 수능에서 봤던 빈칸 추론 문제인데 이 빈칸 추론 문제를 저희는 엠엘엠 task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Masked Language Model 해가지고 엠엘엠 task인데 입력으로 글을 넣어요. 글을 넣고 근데 이때 글에서 이 빈칸을 뚫습니다. 그럼 여기서 이제 빈칸을 뚫는 작업을 해요. 그래서 모델에는 빈칸이 뚫린 데이터가 들어갑니다. 그러면 이 아웃풋으로는 이 빈칸이 뭘지를 추론을 하는 거예요. 빈칸을 추론을 합니다. 근데 우린 이 글, 빈칸이 뚫리기 전에 인풋을 가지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빈칸이 뚫리기 전에 글을 기반으로, 그러니까 인풋 데이터를 활용해서 그 추론한 단어가 실제 단어와 어떻게 다른지를 비교를 해줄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마찬가지로 비교해서 모델에게 전달을 합니다. 이게 맞아 아니야 라고. 그렇게 학습을 하는 거죠, 모델이. 근데 비지도학습의 장점은 라벨을 따로 만들어줄 필요가 없어요. 여기서도 우리가 빈칸을 뚫어서 진행을 한 거지 원래 데이터 안에 그 정답이 있다 보니까 따로 사람이 일일이 라벨, 레이블을 만들어줄 필요가 없다. 그러니까 비용이 절감이 되겠죠. 그런 장점이 있고 이 K-means clustering, 여기 이제 clustering이라고 해서 패턴을 분석할 때 사용하는 건데 이거는 뭐 어떠한 데이터들, 뭐 책 데이터일 수도 있고 여러분의 음악 취향일 수도 있는데 그거를 이렇게 좌표에다가 표시를 하는 거죠. 좌표에 표시를 했을 때 아, 그게 주변에 비슷한, 사, 비슷한 거리에 있는 것들이 비슷한 취향이겠구나라고 판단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instance라고 적어놨는데 이렇게 비슷한 거리에 있는 애들끼리 비슷하겠구나라고 판단을 하는 형태로 입력을 넣어서 비슷한 거리에 있는 애들끼리 비슷하다. 그래서 얘는 일 번, 얘는 이 번, 얘는 삼 번, 얘는 사 번이다. 이런 식으로 아웃풋을 내주는 게 이제 clustering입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원래 이 데이터가 일 번이야 이 번이야 한 게 아니라 일단 입력을 넣고 모델이 그 비슷한 위치에 있는 애들을 일, 이, 삼, 사 이런 식으로 묶어준 거기 때문에 저희가 따로 labeling을 하지 않는 비지도학습의 일환이 됩니다. 네, 그래서 얘도 장단점이 있겠죠. 얘는 우선 이 학습함에 있어서 지도학습에 비해서는 좀 덜 직관적이에요. 그래서 비지도학습이 되는 task가 있고 안 되는 task가 있는데 어, 지도학습에 비해서 학습이 조금 더 어렵다라는 단점이 있고요. 다만 장점은 아까 지도학습의 단점과 반대되는 건데 라벨을 직접 만들어주지 않아도 되니까 그런 비용이 절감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정형 데이터와 비정형 데이터의 차이를 한번 살펴볼게요. 그래서 정형 데이터는 말 그대로 정형화된 데이터, 테이블 구조의 데이터를 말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뭐 고객 이름, 주소, 전화번호, 구매 내역, 요런 연봉, 뭐 요런 데이터가 있다고 하면은 요런 데이터가 이제 테이블 구조된 정형 데이터입니다. 네, 그래서 이런 정형 데이터에서는 뭐 요 앞에까지의 여기를 입력으로 넣고 요걸 예측하는 걸 풀어볼 수 있겠죠. 네. 그리고 비정형 데이터는 우리가 접하는 모든 그 파일 형태의 데이터를 비정형 데이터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이런 와브 파일에 뭐 음악, 음성 데이터가 있을 수 있고요. 그리고 이런 텍스트 데이터, 그리고 우리가 보는 유튜브나 지금 이런 인터넷 강의 같은 동영상이 될 수 있고, 이건 제가 달리 쓰리로 생성한 이미지인데 이런 이미지 데이터가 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이런 파일 형태의 데이터를 비정형 데이터라고 부릅니다. 정형 데이터 같은 경우는 컴퓨터가 이해하기 쉬워요. 구조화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서 바로 학습에 사용할 수 있는데 비정형 데이터, 이런 데이터들 같은 경우는 저희가 학습을 위해서는 embedding이라는 걸 해줘야 돼요. 이거를 모델이 이해할 수 있는, 컴퓨터가 이해할 수 있는 형태로 변환을 해줘야 됩니다. 그런 차이점이 있고요.
여기까지 살펴보면서 이제 인공지능, 머신러닝, 딥러닝이 포함 관계에 있고 머신러닝에 포함되지 않는 인공지능, 그리고 딥러닝에 포함되지 않는 머신러닝을 살펴봤어요. 근데 실제로는 이게 어떻게 사용되냐면은 용어의 혼용이 있고 이미 이 인공지능이나 딥러닝이란 용어가 마케팅 용어가 되어버린 또 현실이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는 안녕하세요, 머신러닝 엔지니어입니다, 뭐 ai 리서처입니다 라고 했을 때 그게 요 부분만 하는 게 아니고요. 사실은 이 부분을 다 합니다. 딥러닝까지 포함해서 해요. 그래서 머신러닝 엔지니어입니다, 딥러닝 엔지니어입니다 라고 했을 때 실제로는 둘이 하는 일이 동일한데 그냥 용어를 혼용해서 쓰는 경우들이 많고요. 그리고 어딘가에서 광고를 할 때 딥러닝을 기반으로 한 추천 시스템이다 라고 했을 때 실제로는 모델의 학습이 없는 아까의 그 규칙 기반의 인공지능일 수도 있는 거죠. 이거는 이미 마케팅 용어가 되어버린 부분이 어느 정도 있고요. 그래서 제가 결론을 내렸을 때 머신러닝과 딥러닝은 무슨 차이가 있냐라고 했을 때 제가 정형 데이터와 비정형 데이터를 설명을 드렸는데 테이블 구조화된 정형 데이터에서는 머신러닝이 충분히 잘 합니다. 다만 아까 살펴본 이런 음성이나 이미지, 텍스트와 같은 비정형 데이터는 컴퓨터가 이해하기 위해선 embedding이라는 걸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embedding을 해야 되는 경우는 머신러닝 모델보다 딥러닝 모델이 주로 더 잘 하곤 합니다. 그래서 실제 현업에서는 정형 데이터 같은 경우는 머신러닝을 많이 쓰게 되고요. 그래서 광고 추천이나 이런 추천 분야에서는 머신러닝을 아직 많이 쓰곤 합니다. 왜냐하면 추천할 때 이런 테이블 데이터를 기반으로 추천을 하곤 하니까 머신러닝을 많이 쓰고, 저희가 아는 뭐 챗지피티나 뭐 달리 이런 이미지나 텍스트를 생성하는 경우는 이제 비정형 데이터를 다루다 보니까 그 분야에서는 딥러닝을 조금 더 많이 쓰곤 합니다. 거의 딥러닝을 백 퍼센트 쓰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정형 데이터일 때는 머신러닝, 그리고 비정형 데이터일 땐 딥러닝, 이런 식으로 구분을 할 수도 있습니다. 어, 여기서 나오는 인공지능이란 용어는 실제로 이런 데이터나 인공지능 분야의 현업에서는 잘 쓰진 않아요. 어, 나 인공지능 해 라고 하지는 않고 주로 머신러닝이나 딥러닝으로 나누곤 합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이제 인공지능과 머신러닝, 딥러닝이 사전적으로 어떤 차이가 있는지를 살펴봤고요. 그 다음에 실제로 현업에서는 어떤 차이가 있는지를 살펴봤습니다.